여러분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한민교회 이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좋습니다. 네, 한 번만 더 인사 나눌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여러분, 나비 효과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한 나비의 날갯짓이 작은 원인이 되어서 지구 반대편에 거대한 태풍을 만들어내는 큰 영향력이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이론입니다. 작은 원인이 큰 결과를 가져오는 이 나비 효과와 같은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겨자씨 한 알과 누룩에 담긴 비밀, 바로 그 작은 것이 놀라운 것을 이루어내는 그 역사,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작음과 보잘것없음, 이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 힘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이 영적인 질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작고 보잘것없음에 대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 아주 크고 놀라운 것이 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우리가 인정합니다. 그러나 내가 작고 보잘것없다라는 그 이야기에서는 우리는 혼란스러움을 겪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또 많은 설교들이 우리를 향해서 우리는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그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위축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나는 작고 보잘것없지. 진짜 나는 별거 아니지. 거기에 자꾸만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심방을 하다 보면 참 사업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시고 또 경제적으로도 하나님이 은혜를 많이 주신 분 같은데 그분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저는 보시다시피 작은 구멍가게 정도밖에 안 되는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볼 때 구멍가게 정도에서는 그 정도 수입이 안 나오실 텐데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자꾸만 스스로를 작게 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좋은 회사에 다니시면서도 더 좋은 회사에 다닌 사람과 비교하면서 저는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청년 사역을 할 때 청년들이 그 친구가 서울대에 다니는 청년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서울대에 가봤더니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자꾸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남과 비교하며 자기보다 항상 높이 있는 사람과 스스로를 비교합니다. 그리고는 내가 다다라야 할 어떤 목표 정도로 생각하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것과 비교해서 나의 약함을 자꾸만 생각하고 그래서 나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를 향하여 겨자씨 같고 혹은 누룩과도 같다라고 이야기할 때, 성경이 우리를 향해 작고 약함을 이야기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 보잘것없고 쓸모없는 존재라고 여기셔서 그렇게 말씀하는 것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겨자씨와 같고 또 아주 작은 존재와 같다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그 속에 있는 생명력과 그리고 영적 확장성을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것이지만 생명력이 있고 작은 것이지만 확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하여서 겨자씨처럼 누룩처럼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우리의 작음에 함몰되는 존재가 아니라 작은 우리에게 있는 생명과 작은 우리에게 있는 확장성을 발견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 겨자씨라고 하는 것입니다. 겨자씨는 참으로 작은 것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겨자씨에 있는 생명력에 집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31절과 32절의 말씀을 보면 이 겨자씨는 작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겨자씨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뭐와 같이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은 씨앗, 모든 씨앗보다 작은 씨, 이 겨자씨가 자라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나무들보다 커져서 거기에 새들이 깃드는 곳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겨자씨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작은 것을 비유하고 또 보잘것없는 것을 비유할 때 쓰는 말이에요. 우리말에는 비슷한 말이 뭐가 있냐라고 생각해 보니까 눈곱. <laughs> 여러분, 그런 말 많이 쓰시죠? 이게 내가 눈곱만 하다. 그렇죠? 예, 나는 능력이 눈곱만치도 없습니다. 뭐 그런 이야기할 때 이 눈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시작이 눈곱만도 못한 것 같아 보일지라도 여러분, 이 겨자씨에는 무엇이 있으니까요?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 작은 것이 의미 없이 사라져 버리지 않고 어때요? 그 작은 것이 우리를 살아있게 하고 작은 것이 우리로 하여금 무언가 능력을 가지고 역할할 수 있는 존재로 성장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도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이 겨자씨와 같은 작은 것이 확장되어져서 그곳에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역사가 거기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겨자씨만큼 작은 존재라 할지라도 우리를 통해서, 생명 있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작은 아이로 태어나셨습니다. 마구간에서 태어난, 마구간의 그 말들의 여물통에 누워있는 그 예수의 모습을 보며 누가 이 존재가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라 여겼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마구간에 오셨지만, 그리고 그가 처음 사역을 시작할 때에는 갈릴리 지방의 극히 작은 동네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에서 첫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여러분, 어느 누가 그가 영향력 있고 생명이 있는 존재라 여겼겠습니까? 그러나 그에게 생명이 있었고 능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부어주신 십자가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가, 그리고 작은 가버나움 동네에서 사역을 시작한 예수가 이 인류를 구원하고 오늘 우리가 경배하며 오늘 우리가 그 생명의 역사를 붙들 수밖에 없는 존재로 계시다라는 사실. 그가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되어주시는 존재로 바로 이곳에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떠했습니까? 작디 작은 존재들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평범하게 여기는 어부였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극히 혐오했던 세리 등 너무나도 작디 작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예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들을 부르셨을 때에 그들은 제자로서 복음을 들고 세계 열방 가운데로 나아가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세계 열방 가운데로 완전한 확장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작은 것이, 그 작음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 작은 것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것에 매이지 말고 그 작은 것에 있는 생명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민교회에 와서 많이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교회는 참 작습니다. 우리 교회는 성도들이 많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더 재밌는 거 뭔지 아세요? 제가 왕십리 교회에서 왔잖아요. 큰 교회에서 왔어요. 그 왕십리 교회 성도들도 똑같이 무슨 얘기하냐면 우리 교회는 참 작습니다 얘기해요. 예. 저기 뭐 사랑의 교회나 저 가까이 있는 오륜교회나 몇만 명이 모이는 교회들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일꾼이 없습니다. 똑같이 제가 그 얘기 15년 듣다가 지금 여기 왔는데 여기서도 일꾼이 없습니다 <laughs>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자꾸만 우리의 작음에 주목하다 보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제가 한민교회 처음 이 청빙을 위해서 설교하고 집으로 돌아가면서 저희 집사람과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한민교회에 보내주시면 이 한민교회에서 할 일이 참 많겠다. 여기 있는 사람들과 참 할 일이 많겠다. 제가 그 얘기하고 집으로 갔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실 일이 너무나도 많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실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은 언제까지 우리 교회는 좀 작아서, 우리 교회는 사람이 좀 별로 없어서, 여러분 그 얘기하고 계시겠습니까? 여러분, 한민교회를 부러워하는 수도노회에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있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이 땅 가운데 너무나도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편의점 주변에 많죠. 우리나라의 편의점 수보다 교회가 더 많은 거 아십니까? 여러분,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교회들이 왜, 이런 표현 죄송합니다, 그 모양 그 꼴로 있느냐 하면, 여러분, 그 안에 생명력이 있음을 스스로 깨닫지 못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주의 생명이 있고 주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작음에 위축되지 말고 하나님의 그 생명력에, 그 능력에 우리의 모든 인생을 걸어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1806년에 미국의 윌리엄스 칼리지를 다니던 5명의 대학생들이 있었어요. 이들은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결단을 가지고 이 친구들이 5명이서 기도 모임을 시작했어요. 그 주변에 있는 학교 옆에 있는 숲속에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비가 억수와 같이 쏟아지자 그 주변에 쌓아두었던 건초더미 속으로 들어갔어요. 건초더미 속에 들어가서 비를 피하며 그들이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강력한 부르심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 기도 모임이 시작되어서 여러분, 그 기도 모임을 통해서 이 미국에요, 최초의 외국인 선교 협회가 세워지게 되고, 그리고 미국의 성서공회가 그들을 통해서 세워지게 돼요. 여러분, 5명이었어요. 5명. 그것도 대학생. 대학생 5명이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때, 여러분, 그 미국 땅이 선교의 최고의 기지가 되었고 그곳에서 세상에서 제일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는 나라가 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도 이러한 뜨거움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생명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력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자리가 어디인 줄 아십니까? 기도의 자리예요. 기도의 자리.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여러분, 저는 새벽 기도를 인도하면서 그리고 새벽에 나와 매일 기도하면서 제가 살아있음을 그 순간 느껴요. 아침에 일어나는 거 힘들고, 여러분, 잠을 깨는 것이 힘들지만 세수하고 머리 감고 양복을 입고 제가 나와서 이 자리에 서는 순간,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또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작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1908년 한국 대부흥이 어떻게 일어난 줄 아시죠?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기도하는 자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그 순간, 그 회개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부흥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의 크기가 중요하고, 교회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순종의 크기가 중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윌리엄스 칼리지의 그 5명의 대학생들의 그 기도의 모임에서 어떤 유명한 말이 생겨난 줄 아십니까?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할 수 있다. 사무엘 밀스라고 하는 그 5명의 청년 중에 리더가 한 말이었습니다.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할 수 있다. 무슨 얘기입니까? 기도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다 말하면 몇 명이세요? 5명이세요. 우리가 할 수 있다 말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은 이 고백을 가지고 선교의 역사를 이루어내었어요. 그 미국 땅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기도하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생명과 역사를 기대하고 있다면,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해볼까요? 우리 서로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바라보면서 제가 한번 선창하겠습니다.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네, 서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 한번 나눠봅시다. 시작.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해줬으면, 다른 교회가 했으면 하기 때문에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한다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고 우리 가운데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자리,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회에 나오십시오. 집이 너무 멀어서 나오기 어려운 분들은 가까운 곳으로 나아가십시오. 정말로 내가 이 밤에 움직일 수 없는 건강의 상태라면 시간을 정해놓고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라는 이유는요, 우리가 가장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낮에는 일한다고 바쁘잖아요. 여러 가지 일들로 많이 바빠요. 밤에는 너무 피곤해서 기도하기가 힘이 들어요. 그런데 새벽은요, 내가 깨어나는 시간이잖아요. 내가 깨어날 때 기도의 줄을 잡고 깨어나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의 줄을 잡고 깨어나 보십시오. 기도의 줄을 잡고 깨어나면 하나님이 내 하루를 이끌어 주시고 내 평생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수요일 날 우리 수요 생기 예배라는 것이 있습니다. 7시 반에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생명 있는 기도와 말씀이 있는 생기 예배 우리 수요일 날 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 두 분 더 오고 계신데요. 여러분, 더 많은 성도들이 나와서 말씀 듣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참 그렇지만 여러분, 진짜 말씀, 좋은 <laughs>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일주일 동안 제일 은혜 받는 말씀입니다. <laughs> 수예배가 마치고 나면 내가 말씀을 전했는지, 내가 은혜를 받았는지, <laughs> 예, 내가 말씀을 들었는지, 예, 모를 정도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나오셔서 기도해 보십시오. 말씀 듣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작은 생명의 역사는 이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개인의 삶의 자리에서도 나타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이 바뀌지 않으면 교회는 바뀌지 않습니다. 작은 능력은 위에서부터 흘러오는 것이 아니라요, 이 작은 작은 곳에서부터 솟아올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의 역사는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어 주셔서 이 땅에서부터 시작되게 하셨어요. 여러분, 겨자씨와 누룩이요, 작은 곳에서부터 그 묻혀져 있는 곳에서 생명의 역사가 스물스물 일어나다가 어떻게 해요? 그 모든 장애물을 뚫고 솟아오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적인 성장 역시, 우리의 삶의 변화 역시 우리의 삶의 작은 자리에서 시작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 누룩이라고 하는 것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룩은 어떻습니까? 누룩은 빵을 만들 때 그 빵이 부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누룩은 작은 양만으로라도 어떻게 해요? 반죽을 크게 만드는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누룩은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누룩을 보면서 보잘것없음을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은 이 누룩이 가진 확장성에 주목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 누룩이 가진 확장성, 이것은 너무나도 크고 놀랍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 살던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저 우상을 만드는 일을 하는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그 구원받은 백성이 지금 바로 이 자리에까지 바로 영적인 아버지가 되게 하셨습니다. 생명의 아버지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영적인 아버지가 되어서 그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으로 저와 여러분이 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은 생명의 사람들로 우리가 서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출애굽의 결정적 주인공이었던 모세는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패배주의 가운 패배에 빠져서 패배감 속에 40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때는 언제입니까? 80세입니다. 여러분, 80세, 40세가 될 때까지 왕궁에서 그는 살았습니다. 큰 기대와 꿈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인생 40년 동안 패배감 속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는 패배주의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80세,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하는 순간 하나님은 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40년 동안 이끌어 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40세는 80세는 오늘도 많은 나이지만 그때도 많은 나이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던 그때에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셔서 바로 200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인도해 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형제들 사이에서 사람 취급도 못 받는 존재였습니다. 막내 아들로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자격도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고 그의 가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보잘것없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보잘것없음이 정말로 우리는 상상도 하지 못하는 확장성을 가지고 그 큰 열매들을, 놀라운 능력들을 얻게 하는 도구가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작은 삶의 모습들이, 우리의 작은 예배의 헌신이, 우리의 작은 기도의 부르짖음이, 우리의 작은 봉사가 때로는 그것이 아무 보잘것없는 것 같이 여겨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안에 생명력이 있고 그 안에 능력이 있으면 그 사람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사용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고 그리고 저라고 아브라함과 같이 모세와 같이 다윗과 같이 쓰임받지 말라는 법 어디에 있습니까? 왜 자꾸 다른 사람이 하기를 바라고 다른 교회가 이런 일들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사람도 있고 물질도 있습니다. 공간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자꾸만 자금에 함몰되어져 가고 보잘것 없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보잘것없는 존재이고 누구나 작은 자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내가 너와 일하고 싶다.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싶다. 하나님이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에 생명이 있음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헌신과 섬김과 봉사를 통해 열매 맺을 줄 믿습니다. 그런 기대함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자꾸 우리의 작고 약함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초라하다 생각합니다. 아직 우리는 능력이 없다 생각합니다. 우리는 아직 손에 쥔 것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약함에 함몰되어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작은 사람들을 통하여 역사를 이루어 주셨듯 우리를 통하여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작은 몸짓이 하나님은 큰 열매와 역사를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 나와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고 변화시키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